가끔 그런 순간이 있어요. 같은 공간에 있어도 대화는 끊겼고 함께 걷고 있는데도 마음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예전엔 그의 한마디에 하루가 달라졌는데 지금은 그가 무슨 말을 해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요. 분명 아직 연락은 이어지고 있고 가끔은 웃기도 해요. 근데 뭔가 이상하죠. 어딘가 텅 빈 느낌이 자꾸만 따라와요. 혹시 우리 관계가 끝나고 있는 걸까? 이게 끝이라는 뜻일까? 아니면 그냥 위기일까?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관계는 끝날 때조차 뚜렷한 신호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더 혼란스럽고 더 아프죠. 하지만 인연은 끝날 때 아주 조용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이 애써 외면했던 그 신호들, 조용히 떠나는 인연이 남기고 간 열한 가지 흔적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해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신호 속에 머물러 있진 않은지 영상을 끝까지 보며 스스로의 마음을 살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난 인연이 조용히 보내는 신호 열한 가지. 하나, 대화는 있지만 진심이 없다. 예전엔 사소한 일도 나누고 싶었죠. 그런데 요즘 대화는 그저 필요할 때만 형식적으로 오가요. 표현은 있지만 온기가 없고 말은 있는데 마음은 없어요. 둘, 연락이 의무가 된다. 예전에는 연락이 기다려졌고 설렜고 자연스러웠어요. 이젠 하긴 해야 하니까라는 생각으로 건네는 연락뿐. 기다림도 기대도 없어요. 셋, 함께 있어도 외롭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은 영화를 봐도 그 순간이 혼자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보다 사랑 없는 관계 안에서 더 크게 느껴진다는 걸 알게 돼요. 넷, 그 사람 얘기에 더 이상 귀 기울이지 않는다. 예전엔 하루 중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했죠. 지금은 듣는 둥 마는 둥 관심조차 흐릿해져요. 무관심은 사랑의 반대말이라는 걸 실감하게 돼요. 다섯, 미래 얘기를 꺼내면 불편해한다. 우리 다음에 여행 갈까? 언젠가 같이 살게 될까? 이런 말에 예전엔 웃으며 꿈을 얘기했는데 지금은 말을 돌리거나 아예 침묵하죠. 그건 그 사람이 이미 마음속에서 우리를 지웠다는 뜻이에요. 여섯, 사소한 다툼에도 감정이 증폭된다. 작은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감정이 폭발해요. 서운함이 쌓이다 보면 사랑보다 짜증이 먼저 나요. 이미 마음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 일곱, 노력하지 않게 된다. 관계는 서로의 노력이 있어야 유지돼요. 그런데 지금은 그 사람도 나도 어떻게든 맞추려 하던 그 시절의 진심이 사라졌어요. 더 잘해주고 싶단 생각이 안 들어요.
여덟, 기억보다 후회가 많다. 우리 언제 제일 행복했지? 이런 질문에 바로 떠오르는 장면이 없고 대신 왜 그렇게 말했을까? 그때 참 상처였는데 같은 생각이 먼저 떠올라요. 좋았던 기억보다 아팠던 기억이 많다는 건 마음이 이미 멀어졌다는 증거예요. 아홉, 질투조차 사라진다. 누군가와 어울리는 모습을 봐도 예전처럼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이젠 질투도 감정도 무뎌졌어요. 그건 마음이 이미 이별을 준비 중이라는 뜻이에요. 열, 내가 아닌 남처럼 느껴진다. 함께 있지만 이젠 상대방의 삶에 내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대신 그냥 아는 사람 같은 거리감만 점점 커져요. 예전처럼 우리는 하나야라는 느낌은 더 이상 없죠. 열하나, 떠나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이건 아주 조용한 깨달음이에요. 이 관계가 끝나도 이제는 괜찮을 것 같다는 감정. 그게 바로 마지막 신호예요. 마음이 이미 작별을 준비하고 있던 거예요. 인연은 때로 소리 없이 끝나요. 떠난다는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은 이미 오래전부터 멀어져 있었던 거죠. 그 신호들을 놓치지 말고 당신 자신을 아프게 하지 마세요. 인연은 억지로 붙잡을수록 더 상처만 남아요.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건 항상 당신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의 속삭임을 외면하지 마세요. 우리 아프지만 단단해지기로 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시간이 다시 당신을 위한 길로 향하기 시작하기를 진심으로 바라요.